이 아침에도 정말 해바라기가 태양 따라가듯 그렇게 새벽 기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아멘.
일주일 금방 지난 것 같습니다. 예, 여기 앉아있는 이 자리 그리고 이렇게 흩어져서 있는 곳에서 아멘하면서 말씀을 잘 들어주신 여러분들의 모습이 잊혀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새벽 기도하는 교회가 한국에 많이 있죠. 근데 예전 같지는 않지만 이렇게 새벽 제단에 발걸음 옮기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분들이 있는 교회, 그리고 그런 교우님들이 있는 기관인 병원은 절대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로 어려움 당하지 않고 잘 성장하도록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의사 선생님들, 간호사 선생님들, 의료진들이 잘하고 그래서 그런 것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기도하는 그 은덕으로, 그 은혜로 하나님께서 보살펴 주심을 믿습니다.
아멘.
그 엉망으로 살던 룻이 있잖아요. 동네 사람들이 동성애 하자고 막 그 천사들 빼내라 그럴 때 자기 딸을 내줄 정도로 좀 그랬어요. 그런 룻도 하나님이 뭐라 그러시냐면 아브라함 때문에 얘를 건진다라고 창세기 19장에 말합니다. 기도하는 아브라함. 사단이 내 거라 그럴 때 아니다, 얘 기도하지 않냐 해서 그거로 인해서 건져줍니다. 여러분이 기도로 촘촘히 엮여있는 모든 사람들은 누가 책임져 주세요? 네, 하나님이 든든한 뒷배가 되셔서 그분들을 잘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이 기도하는 그 거미줄처럼 펼쳐있는 그것의 가장 큰 덩어리가 어디예요? 네, 에덴 요양 병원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이 병원을 잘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세상 사람들에게 미안해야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이거 남한산성 가서 찍었고요. 앞에 그 상은 다른 거 찍은 걸 갖다가 붙였습니다. 예. 아직 롯데 빌딩이 세워지기 전에 그런 남한산성에서 본 그런 한강 뷰입니다. 유럽에 가면 스위스와 프랑스 국경에 원자핵 연구소라고 있어요. 유럽 원자핵 연구소. 지하 100m에 27km 정도의 동그란 원 안으로 입자 가속기를 돌려요.
세계적인 과학자들이 거기 다 들어가서 태초에 창조 시작점을 알려고 그 입자를 계속 짧게 짧게 쪼개서 태초에 이 우리를 창조한 게 뭔가 하는 걸 연구를 하죠. 여기는 한국 과학자들도 일하고 있습니다. 이 가속기의 빛에 가까운 속도로 입자를 탁 돌진시켜서 그렇게 태초의 물질을 찾는 일을 하죠. 얼마나 많은 과학자들과 가족들이 여기 연루돼서 거기서 시간을 보내는지 모릅니다. 지하 100m 그 아래에서. 그리고 지구 밖으로 우주선을 보내서 우주를 탐험하는 일에 또 자기 생애를 다 바친 사람들이 있어요. 거긴 천문학적인 돈이 들고 수많은 과학자들의 땀을 요구합니다. 우리가 얼핏 생각하기엔 그거 해서 뭐하나. 하지만 그것에 자기 생애를 다 건 투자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높은 산, 그 적막한 고도에 밤하늘을 보면서 천문대 지키는 사람들이 있어요. 제가 고3 때 천문학과를 가고 싶었어요. 서울에는 연세대밖에 없어요. <laughs> 그 선생님이 그 돈벌이 안 된다. <laughs> 너네 가면 안 된다. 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렇게 큰 돈이 안 되는 그 일을 그 깊은 밤하늘에 그걸 올려다보면서 그걸 관찰하면서 우주의 신비를 지금 지구 반대편 어디선가는 그걸 파헤치는 분들이 있어요. 또 극지방에서 영하 수십 도에 그 추위하고 싸우면서 실험을 계속하는 과학자들이 있고, 세계를 떠돌면서 나비를 추적해서요, 나비를 연구하는 그런 학자들도 있습니다. 범고래를 추적해서 그들의 생태를 연구하는 사람들이 있고, 새들의 야간 비행을 탐구하면서 그 열정을 다 바치는 그런 과학자들도 있어요. 어떤 메시지 중에 하나는요, 일주일 동안 잠 안 자고 계속 날아간대. 그걸 연구한 학자도 있어요. 누군지 알아요? 군인 관계된 사람들. 우리 군인들도 잠 안 자고 저렇게 싸우면 되겠지 해서 거기서 뇌에서 뭐가 나오는지 그거 연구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장애인들, 정말 안타까운 분들에게 희망을 주려고 지금도 줄기세포를 연구하는 과학자들이 있고, 병마를 물리치려고 신약을 지금도 계속 개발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들은 눈을 부릅뜨고 현미경을 바라보면서 자기 청춘을 그 실험실에서 다 보냅니다. 참 존경스러운 분들이죠. 자신들이 기억되지 않아도 지금 이 순간에도 그들의 자리에서 연구에 전념하면서 우리 인류가 당면한 힘겨운 문제들을 해결하려고 인류의 공익을 위해서 자신의 삶을 다 바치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걷고 있는 길은 얼마나 외롭고 그리고 얼마나 끝도 없는 길일까요? 그들은 가족과 떨어져 지내면서, 그쵸, 그 청춘을 다 바쳐요.
그렇게 연구에 몰두하는 사람들 참 존경스럽습니다. 우리 인류의 진보를 위해서 끝도 없는 외로운 길을 걸고 가는 그렇게 사는 모습에 감동을 받습니다. 그 사람들도 인생은 단 한 번뿐이지 않아요? 그렇게 온 세상을 다 바치는 마음은 누가 넣어준 걸까? 저렇게 희생하는 마음은 어디서 온 걸까? 우린 그 과학자들의 학자들의 열정에 감탄하고 또 한편으로 미안한 마음도 갖게 돼요. 우리가 그 사람들의 눈물, 그 사람들의 땀, 그 사람들이 그렇게 한 것에 얼마나 많은 덕을 입고 사는지 몰라요. 이 안식일에도 그들의 덕을 입고 그 혜택을 고스란히 받고 있어요. 안식일을 지금 지키지 않는 분들 때문에 우리가 지금 안식일을 잘 지킬 수 있어요. 하나님 볼 때 누가 더 이쁠까요? 한전에서 일하는 분들 덕분에 이 불을 킨 거 아니에요? 한전이 없으면 이게 돼요? 이 전기가? 이 마이크도 쓰잖아요. 가스에서 일하는 분들이 그 가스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지금 아침에 뭘 데피든 뭐 방을 구들장을 데피든 그런 거 아니에요? 버스나 자가용을 우리가 만들었어요? 이 길은 누가 닦았냐고. 아스콘, 레미콘 그 어디서 나와요? 석유화학물질 누가 해서 다 하는 건데. 그들 덕분에 우리가 교회까지 와요. 이 건물 재료도 다 밖에서 가져온 것들이죠. 병원에 쓰는 MRI, CT 이런 건 누가 만들죠? 약은 누가 만들어요? 신약은 계속해서 나오는데 누가 개발한 건데? 저와 여러분은 그렇게 세상 사람들의 신세를 지고 살아가는 거죠.
아멘.
그래서 우린 저 밖에 사람들에 대하여 고마움을 느끼는가? 공익을 위해서 그렇게 헌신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긍휼한 마음을 나는 갖고 있는가? 대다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안 믿거든요. 영원한 미래도 없이 구원도 없이 살지만 최선을 다하여 사는 그런 사람들 보면 구원을 얻었다고 자부하고 사는 우리는 측은한 마음이 드는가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도 구원받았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요?
네.
아니면 한심하게 봐요. 저것들 또 오늘 술 마시네. <laughs> 제가 안 믿을 때 먹고 마시고 다 해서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그 사람들 40원씩 그 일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어요. 그럼 세상과 독생자 중에 누가 주인공이죠? 이 구절에서 누가 주인공 같아요? 세상이 주인공 같아요? 독생자가 주인공 같아요? 하나님 보시기에 세상이 더 중요해요? 독생자가 더 중요해요?
세상이 중요해.
그럼 세상이 더 무거운 존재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더 무거운 존재예요? 둘 중에 하나가 죽어야 된다면, 가벼운 존재가 죽어야 된다면 누가 죽어야 돼요?
그래서 가벼운 존재가 죽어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보다 가벼운 누가 죽은 거예요? <laughs> 동의 안 돼요? 그래서 우리는 생각하죠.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보낼 만큼 이 세상을 끔찍하게 생각하시는데, 그렇게 이 세상을 끔찍하게 생각하시는데 믿는다는 내가 저 세상과 아무 관계가 없으면 나는 하나님과 뭔 관계냐는 거지. 그렇지 않아요? 그러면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하나님한테 잘하는 걸 원하실까요? 아니면 세상 사람들에게 더 잘해주길 하나님은 원하실까요? 내가 엄마라면 사람들이 엄마한테 잘해주는 게 좋아요? 내 자식한테 잘해주는 게 좋아요? 만약 엄마한테만 잘해주고 자식한테 못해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이야기가 마태복음 25장이잖아요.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걸 주고 목마를 때 뭐 나그네 돼서 감옥 갔을 때 아팠을 때 그 얘기잖아요. 너 왜 너는 내 아들이 주리고 목마르고 나그네 되고 헐벗고 병들고 옥에 갇혔을 때 왜 잘해주지 않았느냐? 야 이놈아, 너는 재림교인으로서 너는 나를 좋아한다고 나를 경배하고 찬양하고 헌금하면서 나한테 잘해주는데, 야 이놈아, 차라리 나는 나한테 잘해주는 것보다 내 자식한테 잘해주는 게 더 좋다고. 바로 그 얘기잖아. 니는 교단에서 일하고 십일조 내고 교과 공부하고 전도지 돌리고 기도하는 거 내가 다 좋아한다. 근데 나는 네가 저 밖에 지나가는 사람들을 어떻게 보고 흐뭇하게 바라보고 그 사람들을 좋아하고 그렇게 해주는 게 너가 십일조 내고 교회 다니는 거 난 더 좋다고. 너는 하나님 알고 예수 재림, 부활, 구원, 영생 그런 거 예정받고 미래 걱정 하나도 없이 교회 와서 그렇게 은혜와 감동을 받고 편한 마음으로 안식일날 이 아침에 와가지고 안식을 누리지만, 쟤네들은 영생도 없이 구원도 없이 왜 태어났는지도 모르고 부모가 누군지도 모르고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이 너는 얘놈아 객관적으로 불쌍하지도 않냐고. 왜 측은지심이 발동이 안 되냐고. 정말 그렇잖아요. 저 밖에 사람들은 창조도 모르고 희망도 없이 미래도 없이 영생도 없이 저렇게 밤새고 놀고 마시고 그렇게 피곤하고 힘들게 사는 거 보면 참 안타깝지 않나요? 나는 오늘 깨끗한 마음으로 교회 와서 좋아하는 교인들 만나서 찬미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고 건강식하고 행복하게 사는 거 이렇게 누릴수록 그 사람들 볼 때 어떠냐는 거지.
그렇게 측은한 마음이, 연민의 마음이 들어서 나도 모르게 스데반처럼 바울처럼 모세처럼, 야, 내가 저 사람들을 위해서 뭘 해줘야 되지? 그렇게 고민하면서 난 여지껏 은혜로 산 것만도 구원도 안 것만도 너무 감사하니까 만일 저 사람들이 구원받게 된다면 내 이름이 생명책에서 지워져도 좋겠다. 그렇게 하는 자기 희생의 마음이 드는 거잖아요. 이런 품성이 우리 마음에 임하는 날이 오면 요한복음 5장에 그 사랑의 영께서 오시면 하나님께서 세상에 많은 잃은 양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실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멘.
교회 다니는 분들은 두 부류가 계세요. 1번 있고 2번 있는데 1번은 내가 교회 다니면서 구원을 누리고 은혜를 받고 이렇게 사는 게 축복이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고요. 2번은 내가 교회 다니는 게 은혜고 혜택이 아니라 내가 구원받기 위해서 대가를 치른다고 생각하며 교회 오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 아니에요. 우리 앞에도 아니고 서중원 앞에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laughs> 근데 은혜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저 밖에 있는 분들을 이렇게 생각해요. 지금 말한 거랑 똑같아요. 야, 나는 하나님을 잘 믿고 교회 잘 다니고 신앙하는데 왜 저 사람들은 나 같은 혜택을 못 받지? 하면서 동일한 생각을 갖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똑같이 아, 그럼 내가 저 사람들을 위해 뭘 해야 좋을까 하는 희생의 마음이 막 몽글몽글 그 연못에 샘물이 샘솟듯이 그런 게 이제 솟아나는 사람들이에요. 반면에 2번인 분들은 내가 교회 다니는 게 혜택이 아니라 구원을 위해서 내가 대가를 치른 거라 생각하는 사람들은 밖에 사람 보면 불쌍하고 화가 나고 질투가 나요. 내가 마음은 싫은데 구원받으려고 교회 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내가 술, 담배, 돼지고기 다 먹고 싶은데 구원받으려고 야채를 억지로 먹어야 되고 쾌락 즐기고 놀러 다니고 싶은데 기도하고 성경 보고 전도해야 되니까 쇼핑하고 싶은데 교회 나와야 되니까 싫은 거죠. 근데 저 밖에 애들은 지네 먹을 거 즐길 거 할 거 다 하고 <laughs> 그러면서도 구원의 기회가 제공된다니까 너무 불편하고 얼마나 꼴보기 싫겠어요. 아이고, 나는 구원받으려고 이렇게 참고 견디고 힘들게 교회 다니는데 저 사람들은 지 마음대로 살고 구원을 다 받는다고? 그러면서 내 마음에 무슨 마음이 생기냐면 질투의 마음을 갖게 되는 거죠. 우리 가운데는 없잖아요. 저쪽 앞에는 많고. <laughs> 근데 일본 사람들은, 저와 여러분 같은 분들은 야, 나는 이 한 번의 생애가 전부가 아니라고 믿고 살고 영원한 미래를 약속받고 희망을 가지고 이 아침에 정갈한 마음으로 교회 와서 또 교인들 만나고 찬양하고 기도 듣고 또 말씀도 듣고 끝난 다음에 하나님께 내 마음을 다 토설하고 그렇게 또 안식일 또 제 시간이 오면 또 교인들 만나서 정과 사랑 나누고 행복하게 그렇게 지내는데 이 안식일에도 저 사람들은 참 안 됐다 하면서 일본 분들은 측은한 마음을 갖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내가 하는 신앙이 행복하면 행복할수록 저 밖에 있는 세상 사람들을 향해요 측은한 마음이 드는 게 정상이에요. 지표처럼 생각하세요. 그런 마음이 안 들면 내가 마음이 이상해진 거예요. 근데 내가 행복하지 않으면 이번 사람들처럼 세상을 향하여 질투가 나요. 세상이 부럽고 세상이 이렇게 보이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많은 교인들 중에는 예언의 시대도 나왔지만 남몰래 세상을 그리워하면서 신앙하는 분들이 계세요. 우리 직장인들도 있어요. 저희 병원 직원 중에서 그런 분들도 계십니다. 늘 일주일마다 뭐 한 장 사는지 알아요? 네, 로또 딱 사가지고 다녀요. 근데 너무 생활이 힘드니까 애들 잘 키우려고 그렇게 하겠죠. 근데 대부분 밖에 사람들은 그 한 장 다 끼고 다녀요. 어떤 마음으로 사는지 알아요? 내가 되기만 해봐라. 당장 이 지겨운 여기를 때려치고 나가서 너네 머리 꼭대기에 올라가서 너도 한번 이런 심성이 있는 거예요. 그런 분들은 엘레나 화이트 말한 것처럼 나중에 썰물 밀려가듯이 때가 되면 다 우리 분들 안타깝게 빠져나갈 거예요. 그리고 반대로 그래 사람들이 빠져나갈 준비를 하는데 또 어떤 부류가 있냐면 여기를요 저 밖에서 하염없이 그리워하는 분들이 또 계세요. 목사님, 제가 우리 집안 사정이 좀 펴지면 제가 교회 꼭 나갈게요. 지금은 먹고 살기 너무 힘들어서 어떻게 살 재간이 안 돼서 제가 못 가요 하는데 그 눈에서 진심이 다 떨어지는 거예요. 제가 언젠간 나갈 거라고. 지방에서 목회하는데 화요일 저녁에만 나오는 청년이 있어요. 저 멀쩡한 놈이 화요일 저녁에만 나오네. 저래가지고 재인교 뭐 이렇게 보는 시각이 있죠. 근데 이 친구는 화요일만 나와요. 자기가 먹고 살려면 뭘 하려면 나라에서 주는 돈을 받고 공부하는데 그게 금요일 토요일까지 계속 실습하고 뭐 해야 돼. 그 친구 화요일날 나와서 그래. 목사님, 안식일만 되면 기도자가 올라가고 안교장 누가 서고 이렇게 하고, 그 시간 되면 자기는 머릿속으로 일하면서 다 생각한대요. 오늘은 어느 집사님이 기도하고, 그때는 유튜브도 없으니까 혼자 생각하는 거예요. 몸을 이렇게 한 번 교회에 온 교인들하고 이 아이는 달라요. 수백 번 수백 번 교회 온 거예요. 이런 분들이 나중에 교회 오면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북받쳐 울어요. 운다고. 그리고 반대로 누구는 나가고. 와이프분이 말했죠. 사람들이 언젠가 이 빈자리 다 채울 거라고. 마지막 때는 초대교회 10배 부흥 같은 부흥을 보게 될 거라고 했어요. 10배 부흥이 되려면, 그 예언을 이루려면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라고 쓴 거잖아요. 그럼 그런 많은 사람들이 여기 와서 나한테 달린 성령의 9가지 열매, 사랑, 온유, 절제, 이걸 누군가 와서 따먹어야 되잖아요. 세상 짐승들이 와서 표범, 독수리, 사자 이런 다니엘서 나온 짐승들이 와서 그 열매를 따먹으러 나한테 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풍성의 열매가 쫙 맺혀서 사람들이 내 어깨에 이렇게 기댈 만한 그럴 정도의 품성, 인간성, 마음 씀씀이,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막 열매를 맺혀야 되는 거죠. 그 은혜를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힘든 분들이 올 수 있게. 지금 사람들은 영화배우나 탤런트나 그런 거 좋아하고 드라마 좋아하고 고급 옷, 고급차, 좋은 집 좋아하고 그런 거 더 좋아하지만 사람들 맨 밑바닥 심성에는 누굴 좋아하는지 알아요? 우리 엄마 좋아해요. 우리 엄마 좋아해요. 평상시에는 친구 좋아하고 세상 좋아하고 물건 좋아하고 쾌락 좋아하다가 관계 다 깨지고 부도나고 통장 없어지고 폐가 망신하고 가장 비참하게 되고 건강 잃고 돈 잃고 배신당하고 버림받았을 때 그때 마지막으로 누굴 찾아요? 우리 엄마 무덤이나 우리 엄마 있는 고향에 가서 엄마를 찾아가듯이 사람들이 누구 찾아오게요? 하나님 찾아와요. 하나님 찾아와요. 지금 당장은 세상이 좋고 재밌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분들이 때가 되면 여우가 고향을 향해서 이렇게 머리를 돌리듯이 하나님을 찾아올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요, 세상에는 많은 저명한 대학 교수들, 정치인들, 법관들, 학식 높고 상식 높은 분들이, 그 경우 있는 분들이 우리한테 와요.
우리가 마지막 기회를 가졌기 때문에 그분들 앞에서는 우리가 뭐만 하면 되냐면 그저 양심적으로 살아가기만 해도 돼요. 그 사람들은 정치, 경제, 군사, 교육, 문화, 교육, 기타 이런 모든 것에 꼭대기 올라갔는데, 그렇게 재벌의 끝에도 올라갔는데 그 끝에 가보니까 죽을 만큼 공허함을 느끼는 거예요. 그분들이 우리 사는 모습을 보고 이 사람들은 나보다 부족하고 그렇게 한데도 왜 이렇게 꽃처럼 맑고 그런 모습으로 살지? 저 재림교인들은 대체 정체가 뭐지? 어떻게 사심 없이 봉사하고 그리고 순결하고 해맑고 정직하고 서로 사랑하며 사는 거 보는 거예요. 야, 저 사람들은 수준은 나보다 낮고 재산도 없어 보이는데, 많은 분들 미안합니다. 근데 왜 저 사람들 저렇게 희망적이고 착하게 살지? 그런 생각을 할 때 전도 이야기를 우리가 한 자락도 꺼내지 않아도 허무에 지친 사람들이 우리 옆에 앉아있는 것만으로 큰 위로를 받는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전도는 못해도 최소한 착하게만 살아도 밖에 있는 불쌍한 많은 잃은 양들을 하나님 우리한테 보내주실 겁니다.
아멘.
예수님 부활한 다음에 배신하고 저주하고 떠난 베드로를 만나는 모습이잖아요. 이 구절 우리가 잘 아는 구절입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냐고 몇 번? 네, 세 번 물었던 아주 극적인 그런 장면입니다. 또 반복해서 말씀드립니다. 야, 너는 나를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기도하고 십일조 드리고 찬양하는데 나는 그게 기쁜 게 아니다. 나를 위하는 그 정성으로, 그 뜨거움으로 내 자식에게 잘해줄 때 내가 가장 행복하다. 나한테 쏟은 그 열정을 내가 이처럼 사랑한 세상의 내 자식을 위하여 그렇게 너가 써주면 안 되겠냐고. 너는 네 부모나 네 가족에게 그렇게 잘해줘야 되는데 <laughs> 부모나 가족보다 나를 더 잘 대접하는데 그럼 내가 기뻐할 것 같냐고. 이놈아, 너는 너 옆에 있는 형제들에게 잘해준 게 나한테 잘해준 거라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는데, 야 이놈아, 너는 왜 독생자만 사랑하고 하나님이 이처럼 사랑한 너희 가족과 친척과 이웃과 너희 동료와 동네 사람들은 왜 사랑 안 하는 거냐? 제발 나한테 잘해줄 생각하지 말고 독생자가 생명을 바칠 만큼 그 정도로 사랑한 세상 사람들에게 잘해주라고. 네가 그렇게 하니까 니네 교단이 이 모양 이 꼴이고 이 자리가 차지하는 거 아니냐고.
저희 교단 아닙니다. 감리교입니다. <laughs> 요한복음 21장에 주님은 배신하고 떠난 베드로에게 질문을 연거푸 세 번 합니다. 나를 사랑하면 내 양을 먹이라. 이날 주님은 베드로의 마음의 사랑을 확인하려고 이렇게 말했다고 사람들이 생각해요. 그렇게 생각했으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야지. 수석 집사라는 <laughs> 이 못돼 먹은 베드로야, 내가 너를 위해 죽었는데 너는 나를 더 잘 해주고 더 뜨겁게 섬기고 나를 더 많이 사랑해라. 이런 질문 같은 걸 해야 되거든요. 근데 주님은 의외의 말씀하시죠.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먹이라. 네가 진정 날 사랑하면 그거 나한테 갚지 말고 하나님 너에게 그렇게 베푸신 것처럼 너도 은혜를 모르는 사람에게 내가 너한테 한 것처럼 그렇게 사랑을 베풀어주면 안 되겠니? 내가 널 사랑하듯이 너도 그렇게 하나님의 양들을 사랑해주면 안 되겠니? 그 얘기를 지금 이렇게 하는 거예요. 다시 중요한 구절 또 봅니다. 하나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해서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독생자를 더 사랑해야 됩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위하여 죽은 이 세상을 더 사랑해야 됩니까? 목사님이 세상을 더 사랑하래. 우리 바벨론으로 갑시다. 이렇게 유치찬하는 생각하면 안 되는 거 알죠? <laughs> 우리의 애정이 하나님에게 더 많이 가야 돼요. 하나님 모르는 저 세상에게 더 많이 가야 돼요. 또 묻습니다. 엄마는 엄마한테 잘해주는 걸 더 기뻐해요? <laughs> 내 새끼한테 잘해주는 걸 더 기뻐해요? 하나님에게는 내가 십일조 내고 봉사하는 것이 더 기쁘실까요? 아니면 내가 저 밖에 사람들을 흐뭇하게 바라보고 잘 되기를 바라보고 구원받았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심성으로 긍휼히 여기면서 사랑의 마음을 갖는 걸 더 기뻐하실까요? 저와 여러분 진짜 타락하지 않은 사람들이라면 세상을 보고 부러운 게 아니라 세상 사람들을 보고 무슨 생각이 들어야 된다고요? 오늘 제목처럼 미안한 생각이 들어야 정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인을 이처럼 사랑하사 불쌍한 아벨을 죽게 하셨으니, 하나님이 므낫세를 이처럼 사랑하사 통나무에 이스라엘을 썰어 죽게 하셨으니, 하나님이 다윗을 이처럼 사랑하사 우리아를 죽게 하셨으니, 하나님이 바울을 이처럼 사랑하사 누구요? 스데반을 죽게 하셨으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예수님을 죽게 하셨으니, 그리고 하나님이 세상에 누구를 사랑하사 여기 앉아있는 여러분을 죽게 하셨으니, 이렇게 쓰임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누구를 살리려고 나를 죽게 해도 좋을 만한 사람으로 우리가 변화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되는 날이 오게 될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맘 놓고 나를 들어서 써도 좋을 만큼 아무개야, 쟤 구원해야 되지 않니? 너를 내가 희생제물로 쓰려고 한다. 그랬을 때 뭐라고 대답해요? 주여, 제가 여기 있나이다. 그 유명한 한국연합회 사업 I will go. 제가 가겠습니다. 그렇게 할 정도로 성숙한 사람들이 우리가 되는 날이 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어차피 우리 죽잖아요. 한 번은. 우리 어차피 죽는 거 교통사고나 질병으로 죽지 말고 이렇게 하다가 죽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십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